안녕하세요. 똑소리 나는 요니나입니다. 이번 시간은 일본에서 디지털 노마드 하면서 발생한 일주일 소비를 되돌아보고요. 일본 삿포로에서 받아 사용하면 좋은 제이알타워 웰컴 쿠폰 소개도 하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여행 목적 통장에 모아둔 여행 자금과 별개로 실생활에서 소비하는 항목은 따로 한 달 예산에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여행 통장 하나로 관리하다 보니 미용, 의복, 생활용품 등 그 나라에서 사면 저렴한 항목마저 여행 항목으로 통합되더라고요. 그러면 여행 전체 비용은 관리하기 쉽지만 항목별 소비를 놓칠 수 있어 이번 여행은 교통과 식비, 선물 외에는 따로 한국에서 소비하듯 예산을 설정했습니다. 여행 통장에서 처리하는 항목은 대분류의 여행, 소분류의 식비, 교통 등으로 나누었습니다. 실생활 소비와 관련해서는 각 항목, 미용, 생활용품, 디노마 등으로 분리했고요. 여행 통장은 큰 목돈 안에서 소비되므로 실가계부에서는 지출 영 원이고요. 그 외 항목은 제가 환전했던 기준으로 계산하여 한화로 표기했습니다. 일주일을 모아보니 여행 목적 통장으로는 약 십이만 원 정도 소비했고요. 그 외에 미용, 생활용품, 디노마, 의복에서 십육만 원 정도 소비했습니다. 의복은 약 육천 엔이었는데 해외 결제 시 캐시백 받는 이벤트를 위해 카드로 결제했어요. 이미 엔화가 천팔십이 원까지 오르는 바람에 면세를 받았음에도 금액이 크더라고요. 해외 결제로 혜택받는 방법은 위의 영상을 눌러주세요. 삿포로역에 도착하면 제일 먼저 해야 할 것, 여권 또는 홋카이도 레일 패스를 들고 스텔라 플레이스 일 층, 스타벅스를 지나면 왼쪽 편에 인포가 있어요. 제이알타워 웰컴 쿠폰 쿠다사이 라고 하면 여권 제시 및 본인 사인 후 이천 엔 이상 결제하면 백 엔 할인 받을 수 있는 쿠폰 열 장이 들어있는 봉투를 수령할 수 있어요. 사용 제외되는 매장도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저는 스텔라 플레이스 하나마루에서 이천 엔 이상 먹고 백 엔 할인 쿠폰을 사용했어요. 소소하지만 꼭 받으면 좋은 알짜배기 꿀팁이었습니다. 이용 후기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